2025년 KBO 정규 시즌의 코디 폰세는 단순한 에이스가 아니었습니다. 기록은 썼지만 역사는 쓰지 못했다. 그는 통계 그 자체였습니다. 252개의 경이적인 탈삼진, 개막 17연승이라는 전무후무한 신기록, 평균 자책점 1.89에 휘입 0.94라는 완벽에 가까운 수치. 숫자는 이미 폰센이 리그를 지배했음을 웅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는 가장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자 합니다. 그 모든 숫자가 과연 역사로 남을 수 있을까? 진정한 전설은 가장 찬란한 순간이 아니라 가장 절체절명의 순간에 스스로를 증명합니다. 한국 시리즈로 향하는 마지막 관문, 운명의 5차전 무대에서 폰세는 다시 한번 자신의 이름과 기록, 그리고 가치를 걸고 마운드에 섭니다. 그러나 그의 앞에는 지울 수 없는 굴욕이 존재합니다. 포스트 시즌 첫 무대 1차전 6이닝 6실점. 압도적이었던 폰센이 이름 앞에 가을에 무너진 에이스라는 꼬리표가 붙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는 지금 묻고 있습니다. 폰세는 단순히 정규 시즌용 투수였는가? 아니면 역사에 이름을 남길 수 있는 진정한 전설인가? 5차전은 단순한 복수의 무대가 아닙니다. 그의 기록이 아닌 가치를 증명하는 최후의 첨병시험대입니다. 250K는 지금 아무 힘이 없습니다. 17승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단 하나, 단판 승부에서 팀을 구원해낼 수 있는 결단력입니다. 숫자로 쌓아 올린 신화, 그 끝에 가을의 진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지금 그 냉혹한 진실의 한가운데로 걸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한 시즌 동안 우리는 두 명의 폰센을 보았습니다. 하나는 리그를 집어삼킨 괴물, 252K의 신입니다. 그는 마치 최신의 무인 항공기가 전장을 휩쓸 듯 상대 타자들의 타이밍을 무자비하게 파괴했습니다. 폰센의 패스트볼은 평균 구속 152kmh를 상회하며 마치 핵탄두처럼 홈플레이트 근처에서 솟아올랐고, 주 무기인 슬라이더와 커브의 구종 가치는 리그 전체에서 압도적인 1위를 기록했습니다. 그는 한화 이글스의 7년 만에 가을 야구를 현실로 만든 압도적인 존재이자 정규 시즌 17연승이라는 불패의 오라를 구축한 투수였습니다. 그의 마운드 등판은 승리 보증 수표나 다름없었고 팬들은 그에게서 절대적 지배자의 이미지를 투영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1차전 포스트 시즌 첫 무대에서 나타난 6이닝 6실점의 인간적인 자아입니다. 그는 중압감 앞에 구위가 흔들리고 밸런스가 무너져버린 너무나도 연약한 존재였습니다. 포스트 시즌이라는 미지의 영역에서 압도적인 정규 시즌의 지표들은 마치 모래성처럼 허물어졌습니다.
폰세이 경기 내내 던진 96구 중 스트라이크 비율은 평소보다 7% 낮았으며 특히 카운트가 몰렸을 때 결정구의 제구가 홈플레이트 존 외곽으로 30cm 이상 벗어나는 빈도가 급증했습니다. 이는 심리적 불안정성이 구속이 아닌 제구력의 미세한 부분, 즉 정밀 타격 능력을 직접적으로 마비시켰음을 의미합니다. 과연 5차전의 마운드에서는 누가 등장할까요? 17승의 절대자일까요? 아니면 1차전의 실수를 반복하는 위태로운 그림자일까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단순한 감정적 이미지가 아닙니다. 숫자는 분명한 경고 신호를 보냅니다. 1차전에서의 GSC는 43으로 이는 선발 투수로서 경기를 망쳤을 때 부여되는 수치이며 시즌 평균 68을 크게 밑도는 수치였습니다. 이 25점 차이는 단순한 하루의 난조가 아닌 정규 시즌의 지배력을 처음으로 꺾어버린 사건이었습니다. 기록은 거짓말하지 않지만 기록은 이 고비에서 어떤 투수가 등장했는지에 대한 맥락을 요구합니다. 그 맥락은 바로 5차전이라는 단 하나의 결전입니다. 폰세는 리그를 대표하는 에이스로서 팀의 시즌 전체를 책임지는 위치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그는 단 한 경기로 자신의 시즌 전체를 평가받게 됩니다. 이 얼마나 잔인한 운명이며 동시에 얼마나 명확한 기준입니까? 결국 이 경기는 단순한 투수전이 아닙니다. 한 인간의 두 자아가 충돌하는 무대이자 스스로를 증명해야 하는 숙명적인 경계선입니다. 승리를 통해 두 자아의 간극을 봉합하고 비로소 전설이라는 하나의 이름을 획득할 수 있을 것입니다. 폰센이 넘어서야 할 진짜 상대는 삼성 라이온즈 타선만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그는 가을이라는 기후, 즉 포스트 시즌 특유의 압박감 그 자체와 싸우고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특히 지금 그의 앞을 막고 있는 선수는 단순한 선발 투수가 아닙니다. 가을 야구에서 잠재력이 폭발하여 클러치 팩터를 각인시킨 가을 남자 최원태입니다. 그는 정규 시즌의 지표를 넘어선 단판 승부에 최적화된 서사를 구축했습니다. 폰센이 정규 시즌 동안 KBO 타자들에게 강요한 것은 물리적 지배였습니다. 150km를 넘나드는 포심 패스트볼의 높은 회전수와 압도적인 탈삼진 위력은 타자들이 반응할 수 있는 시간과 공간을 원천 봉쇄했습니다. 반면 최원태는 완전히 대조되는 운영의 투수, 즉 심리적 설계자입니다. 그의 투구는 파괴에 초점을 맞춥니다.
그는 상황을 읽고 흐름을 조율하며 결정구를 감추는 지능형 피칭을 구사합니다. 최원태의 2차전 투구를 분석한 결과 그의 투구 전략에 명확한 변화가 감지되었습니다. 정규 시즌 대비 슬라이더와 체인지업의 구사 비율을 약 8% 증가시키고 특히 패스트볼의 평균 높이를 낮추는 대신 좌우 로케이션을 극한으로 활용했습니다. 이로 인해 한화 타선의 약성 타구 비율은 2차전에서 35%에 육박하며 힘이 실리지 않은 내야 땅볼로 경기가 압살당했습니다. 그가 2차전에서 선보인 7이닝 1실점 호투는 단순한 구위의 문제가 아닌 기술과 경험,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멘탈이 결합된 작품이었습니다. 포스트 시즌처럼 결과가 지배하는 환경에서는 폰세처럼 단 하나의 무기에 크게 의존하는 투수보다 최원태처럼 다양한 구종과 로케이션을 통해 타자의 타이밍을 뺏는 다중 전략 투수가 훨씬 유리합니다. 최원태의 피칭은 매이닝 타순과 카운트에 따라 패턴이 미세하게 변화하는 적응형 전략이었습니다. 여기서 핵심 전략 질문이 나옵니다. 폰세는 최원태의 반대편에 서기만 해도 이미 심리적으로 불리한 위치에 놓이는 것 아닐까요? 정규 시즌에서는 에이스가 지표와 구위로 평가되지만 단판 승부에서는 심리전과 치밀한 운영이 결정적인 무기가 됩니다. 폰센이 1차전에서 무너졌을 때 삼성 타자들은 그의 예민한 루틴과 템포를 완벽히 공략하며 공간 지배력을 빼앗았습니다. 폰센이 흔들리면 구속과 제구가 동반 하락하는 도미노 현상이 발생합니다. 반면 최원태는 그라운드 상황에 맞게 공의 궤적을 조절하고 타순과 경기 흐름을 설계하는 설계자 피칭을 통해 위기 상황에서도 최소한의 실점을 유도하는 손실 통제 능력이 탁월합니다. 이러한 전략적 유연성은 단판 승부에서 폰센이 파워 피칭보다 더 많은 우위를 점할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파워는 단기적으로 상대를 압도하지만 운영은 장기적으로 상대를 지치게 합니다. 5차전은 폰센이 물리적 툴셋과 최원태의 전략적 툴셋이 정면으로 충돌하는 무대입니다. 폰센이 넘어서야 할 것은 단순히 자신의 1차전 기록이 아니라 바로 가을 남자라는 서사 자체, 즉 큰 경기에서 운영의 힘이 파괴력을 넘어설 수 있다는 냉혹한 명제를 깨뜨려야 하는 숙명을 안고 있습니다. 이 대결은 KBO 포스트 시즌 역사상 가장 흥미로운 전략적 대척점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어쩌면 5차전의 가장 중요한 변수는 투구 내용도 상대 타자도 아닌 바로 4차전에서 벌어진 그의 불펜 몸풀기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는 경기 중후반 불펜에서 계속 몸을 풀며 대기했습니다.
폰세는 4차전에 등판하지 않았습니다. 단순한 준비였을까요? 아니면 5차전에 결정적 영향을 미칠 컨디션의 흔들림 혹은 심리적 소모였을까요? 이 장면은 극단적으로 두 가지 시나리오로 해석될 수 있으며 그 어떤 시나리오도 5차전 마운드 위 폰센이 퍼포먼스를 결정할 핵심 열쇠가 될 것입니다. 폰센과 같은 최정상급 에이스는 루틴에 극도로 예민하게 반응하는 피칭 장인들입니다. 정해진 휴식일, 정해진 훈련 방식, 그리고 정해진 날짜에 맞춰 투구에 필요한 최상의 근육 탄성과 신경계 준비 상태를 만드는 것이 생명입니다. 신체적 리스크, 근육 탄성 및 미세 부상 위험 증가. 등판이 결정되지 않은 상태에서 불펜 피칭을 반복하는 것은 가짜 시동을 거는 것과 같습니다. 투구 수 20에서 30개 내외의 불펜 피칭이라 하더라도 폰센처럼 150kmh 이상의 강속구를 구사하는 파워 피처는 투구 시마다 엄청난 신체적 에너지를 소모합니다. 이는 특히 어깨 회전근과 팔꿈치 인대의 미세한 스트레스를 누적시키며 다음 날의 근육 탄성을 현저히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정규 시즌의 데이터에 따르면 폰세는 휴식일 루틴이 조금이라도 틀어지면 다음 등판에서 평균 구속이 2kmh가량 하락하고 주 무기인 슬라이더의 회전축 일관성이 5% 이상 틀어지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4차전의 대기 상태가 이러한 현상을 촉발했다면 5차전 초반 폰센의 위력은 크게 감소할 수 있습니다. 심리적 소모. 대기 상태의 중압감. 마운드에 오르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팀의 운명을 손에 쥐고 언제든 투입될 수 있다는 대기 상태의 중압감은 실제 투구보다 더 많은 정신적 에너지를 소모시킵니다. 이는 심리적 탈진으로 이어져 5차전 마운드에 올랐을 때 이미 멘탈 게이지가 상당 부분 소진된 상태일 수 있습니다. 특히 1차전에서 무너진 경험이 있는 폰센에게는 이 대기 시간이 과거의 실패를 곱씹는 고문으로 작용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환경 적응 긴장감 체화. 폰세는 1차전에서 포스트 시즌의 특유의 분위기에 압도당했습니다. 4차전 불펜 대기는 그에게 그 압박감을 실제로 체화하고 가을 야구 공기에 익숙해지는 시간을 제공했습니다. 5차전 마운드는 폰센에게 낯선 곳이 아니라 이미 하루 전 긴장감을 느끼며 호흡했던 경험의 연장선이 됩니다. 이로 인해 5차전 첫 이닝에서 발생하는 첫 이닝 징크스를 완화하는 데 결정적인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전략적 학습과 루틴 복원. 폰세는 벤치에서 경기를 지켜보며 1차전에서 자신을 공략했던 삼성 타자들의 4차전 움직임을 면밀히 관찰했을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분석이 아닌 자신의 루틴과 감정을 정비하고 패턴 변화를 최종 점검하는 시간이 되었을 수 있습니다.
김경문 감독이 그를 불펜에 보낸 것은 몸 상태 점검 외에도 심리적 무장을 위한 의도된 훈련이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김경문 감독은 4차전에서 폰세를 불펜에 대기시키며 이 팀의 모든 승부는 폰센을 중심으로 설계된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그 절박함은 선수에게 짐이었을까요? 아니면 책임감이라는 이름의 연료였을까요? 이 변수 하나로 5차전의 흐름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폰센이 마운드에 오르는 순간 우리는 그가 독을 품었는지 아니면 약을 취했는지에 대한 냉혹한 결과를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1차전에서 폰세는 6이닝 6실점, GSC 43점을 기록하며 무너졌습니다. 시즌 내내 완벽했던 그의 기록을 생각하면 믿기 어려운 장면이었으나 정말 그날의 폰센이 나빴던 걸까요? 아니면 삼성 타자들이 더 영리했을까요? 데이터는 스피드에 문제가 없었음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문제는 패턴과 제구였습니다. 구속은 여전히 150km 이상을 기록했습니다. 삼성은 정규 시즌과는 전혀 다른 접근을 했습니다. 공을 쳐내려 하지 않았고 끝없이 커트하며 폰센이 리듬을 깨뜨렸습니다. 특히 삼성의 핵심 타자는 폰센이 하이 패스트볼을 노리기보다는 팔로우를 길게 가져가며 파울로 시간을 끌었습니다. 한 타석이 길어질수록 폰센이 호흡은 거칠어졌고 결정구는 한결같이 높은 곳에 머물렀습니다. 초구 전쟁 1차전에서 폰세는 초구 볼 비율이 평소보다 20% 높았습니다. 불리한 카운트가 쌓이면 그의 하이 패스트볼은 보여주는 공이 아닌 맞는 공으로 변질됩니다. 초구 스트라이크 비율 회복이 시급합니다. 높낮이 극대화 같은 높이에 연속으로 공을 던지는 순간 삼성 타자들은 타이밍을 완벽히 맞춥니다. 5차전의 폰세는 반드시 하이로 위협하고 로우로 지워야 하는 입체적인 높낮이 피칭을 구사해야 합니다. 심리적 리셋 그는 이제 6이닝 6실점을 잊어야 합니다. 굴욕이라는 단어가 스스로를 흔들게 두어서는 안 됩니다. 삼성의 공략은 철저한 전략의 승리였고 폰센이 본질적인 구위는 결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패턴을 바꾸고 템포를 되찾는 것. 해답은 단순합니다. 결국 5차전의 폰세는 자신의 팔이 아니라 자신의 머리로 승부해야 합니다. 5차전의 승부는 의외로 단순한 수학으로 정리됩니다. 초반 3회와 중반 6회, 두 번의 파도 중 누가 먼저 균형을 잃느냐가 모든 걸 결정하죠. 이 구간은 폰센에게 가장 위험합니다. 1차전의 트라우마, 4차전 등판 없는 몸풀기 대기의 불안이 겹쳐있는 시점이기 때문입니다. 첫 타석부터 긴 승부에 말리면 그의 템포는 깨질 수밖에 없습니다.
초반에는 반드시 템포와 호흡이 중요합니다. 폰센이 살아남기 위해선 첫 두 바퀴 타자 중 6명 이상을 3구 이내에 처리해야 합니다. 이닝당 투구수가 15개를 넘어서는 순간 위험 신호가 켜지고 폰세는 다시 인간의 영역으로 회귀합니다. 한화 상위 타선이 세 번째로 맞이하는 시점으로 타자들이 구속보다 패턴을 읽기 시작할 때입니다. 이 구간은 최원태의 위기입니다. 만약 폰센이 이 시점까지 리드를 지키고 있다면 그건 단순한 호투가 아니라 정신력의 완승입니다. 투구수가 89구를 넘기면 문동주 이태양으로 이어지는 브리지를 즉시 가동해야 합니다. 김경문 감독의 선택도 이때 빛납니다. 한 타자 더라는 욕심은 가을 야구에서 가장 위험한 주문입니다. MLB행이 유력한 폰센에게 5차전은 단순한 이별 경기가 아니라 그의 유산을 결정하는 마지막 시험대입니다. 그는 어떤 이름으로 기억될까요? 정규 시즌을 정복한 숫자의 괴물 아니면 결정적인 순간에 무너진 비극의 주인공? 2023년 페리 역시 정규 시즌을 평정했으나 가을 야구에서 흔들리며 가장 위대한 투수라는 칭호를 완성하지는 못했습니다. 레거시란 단순히 얼마나 잘했는지가 아니라 언제, 어떻게 기억되느냐를 뜻합니다. 그가 5차전에서 승리를 가져온다면 1차전 6실점은 굴욕에서 출발해 영광으로 끝맺은 남자의 서곡으로 재해석됩니다. 이 서사는 MLB에서도 주목받을 자산이 되며 KBO 팬들에게는 오랫동안 회자될 전설이 됩니다. 결국 오늘의 폰세는 자신의 발로 팀을 구원할 뿐 아니라 자신의 서사 전체를 구원하려 마운드에 오릅니다. 이 경기는 숫자의 끝이 아니라 이름의 시작입니다. 오늘 폰센이 살아남는다면 그는 더 이상 정규 시즌의 괴물이 아니라 가을의 전설이 될 것입니다.